안녕하세요, 차겨봉입니다.
Chiều hả? Chưa, ba nó chưa về.
오늘은 떡볶이 먹방. 아, 근데 왜 그러냐면
Chưa được 7 giờ, sáu mấy à, chiều tới giờ mà.
좀비 1편도
로드, 잠깐 나 좀 볼래?
나오니까 이번엔 2편,
Hả?
배틀하자고요?
다음날에 2편 나옵니다.
Không, sắp nắng rồi.
아무튼
그렇다니까.
À, xe xe lạnh lạnh rồi, giờ gió thổi hơi hơi xe xe lạnh lạnh rồi.
좀만 기다려주세요. 아, 그게 사실 오늘이었습니다.
그렇지만 더 약한 트레이너란
어제 하려고 했는데 오늘 하고 싶어서. 아무튼
Mơi chắc cho Thi Min, Su Min bận
가슴 속에 있는
오!
quần dài đi học rồi.
와, 라면 진짜 맛있다.
배틀만한 게 없지.
어? 라면 다 먹었네.
Ừ.
양상추? 양상추는 빠질 수 없지.
기억해두면 둘 다 나중에 참고할 수도 있고.
Tối gọi điện mới nhắc nhà nhà trường nhà cửa nha con, nhắc thấy dơi.
베이컨? 베이컨은 못 참지!
알았어요. 로드 가자.
쌀면포? 그게 있었나? 어? 소시지? 소시지는 맛있다.
할머니는 애들인데도 봐주지 않.
나토?
지금부터가 시작이야.
나토? 이거 무슨 뜻인지? 아무튼 다 먹어보자. 어? 작은 떡?
Thì họ không có giò hả?
떡볶이에 떡이 들어가야지.
쾌청으로 화력이 더 강해졌어.
긴 떡? 오, 긴 떡.
이런 이런, 이건 너무 약하잖아.
잠깐만.
이러면 준비 운동도 안 되겠는데. 역시
라면 사리는 못 참지.
Có cám á, cám heo á, cám heo.
어?
오랜만에 간식이라고?
팽버? 이게 너무 떡볶이에 팽버 넣나?
Bữa đó tao nghe mẹ mới nói để dành cho mày hai bao á mà.
아무튼 넣어보자. 오, 어묵.
돌리려 해도 소용없다.
어묵도 담자. 자, 이제 셀프바로 가지고.
Mua lúa rẻ hơn hả?
나 매운 거 잘 먹으니까 매운맛. 그냥 혼자 먹자. 떡볶이 완성! 근데 빠질 수 없는 게 뭔지 알아요? 바로 순대쥬.
Hột lúa nhọn mà dài thòn đó hả?
순대랑 바로 두구두구두구두구 김밥이쥬.
리코, 로드
Bữa đó tao nghe mẹ nói gì đó mẹ cho mày hai bao.
김밥 하나.
있단다.
Quá
네,
그걸 알아낼 때까지
kia.
에, 사자.
트레이너는 절대로
Con lúa cho nó cho gà cho vịt gì ăn.
자, 이제 내 자리로 가지고. 잠깐만, 자리 뺏겼어!
트레이너로서 지금보다 더 성장하고 싶어.
아무튼
할머니는 배틀을 통해 우리한테 많은 걸 가르쳐 주셨어. 물론 아직 모르는 게 잔뜩 있긴 하지만.
Lúa con lợt trúng vô.
한번
테라파고스가 방금 깨어났어.
완성. 김밥.
내가 모르는 게 아직 많아. 레쿠자에 대해서, 루시아스에 대해서, 라쿠아에 대해서 모르는 것 투성이지만 난 더 알고 싶어.
5번 순대. 이번엔 잡 순대.
나의 도키테카즈 멤버들이랑 나우하랑 같이 앞으로도
순대는 못 참쥬.
Bữa đó tao nghe mẹ quá kia, tao nghe mẹ mới nhắc.
계속 여행할 거야.
Tao đâu biết gì
고수도 보인다. 냠냠냠냠냠.
오랜만에 뵙는군요, 아메 시원님.
냠냠냠냠냠.
레쿠자와 접촉하신 모양이더군요.
냠냠냠냠냠. 아, 맞다.
아직 놓쳤어.
순대도 먹고
그럼 이제 뭐가 필요한지도 아셨나요?
김밥도 먹자.
그래, 힘이 필요해.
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
국대팀 실력 한번 볼까요?
냠냠냠냠냠.
1일 1 한돈, 다이어트,
냠냠냠냠냠.
Giờ được nhiêu vịt rồi?
다이어트, 신선까지 역시 훌륭하네.
냠냠냠냠냠.
한돈을 즐기는 누구나 국대팀.
냠냠냠냠냠.
아직도 국대팀 아닌 사람 있어요?
냠냠냠냠냠.
영양도 맛도 신선합니다.
냠냠냠냠냠.
국대급 한돈.
냠냠냠냠냠.
상상의 나라로 떠나볼래?
Chuột.
아이클레이를 조물조물하면 공룡 나라도 가고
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
Sao nổi?
냠냠냠냠냠.
탐험도 하고 과자로 집도 만들 수
Chuột rồi
냠냠냠냠냠.
있어.
rắn nữa.
상상하는 모든 것을 만들어보세요.
냠냠냠냠냠.
땡땡 아이클레이.
냠냠냠냠냠.
다 같이
Uổng quá trời uổng trời.
냠냠냠냠냠. 냠냠냠냠. 어? 어? 다 먹었네?
Trời ơi.
아,
Như vịt sim nửa ký lô biết bao lâu.
냠냠냠냠. 어, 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
아이의 도움을
냠냠냠냠냠.
Ừ.
좋아요.
냠냠냠냠냠.
따라
냠냠냠냠냠.
Nhỏ đâu mới bắt về nó hao tết chết luôn.
냠냠냠냠냠.
재료도 나왔어요.
냠냠냠냠냠.
검은
Ừ, tới nửa ký rồi mà
냠냠냠냠냠.
레쿠자는 깜짝 놀랄 만큼 강했고
bắt uổng.
냠냠냠냠냠.
루시아스의 포켓몬을 둘러싼 수수께끼는 더 깊어졌어.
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
그래도 우린 한 걸음씩 앞으로 나아가며 조금씩 강해지고 조금씩 수수께끼에 다가가고 있어.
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 냠냠. 어? 볶음밥? 어, 볶음밥은 못 참지.
Nó nhiều nó chùm bẹp phải cho ông xỉn nó có cái gầu á.
가슴이 너무너무 두근거려. 이 신나는 모험이 앞으로도 계속될 테니까.
숟가락. 와, 맛있겠다. 아, 근데 제가 기운이 있습니다.
Rồi tự nhiên hôi hoài luôn kìa.
걱정 많이 했어.
아무튼 먹어보고.
테라파고스가 기운을 차려 다행이구만.
냠냠냠냠냠.
좋아. 자, 그럼 다음은 나의 무대.
냠냠냠냠냠.
Không.
순대. 아, 맞다, 순대.
Dằn hai ông cháu gì mà không dẹp
잘 모험.
냠냠냠냠냠.
dọn gì.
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
Ba thì mình có mấy.
아, 맞다. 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
Chạy gì cho khỏe.
가져가실 주문 그게 다인가요?
냠냠냠냠냠.
어, 모험가는 몸이 가벼워야 하니까.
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
살짝 좀 찔리는데요. 브레이브 단총으로는 저 칼데아로 가려고 해요.
팔대하로?
피카츄랑 그리고
예전에 테라파고스가 목격된 네,
Mày thấy khỏe chết.
떡꼬치 하나 사야지.
테라파고스가 내뿜는 빛과
아, 근데 이런 질문은 왜
Gì mua à?
뉴비가 있냐고요? 그 이유는 원래
Bao nhiêu?
모험님이 다음 항구에서 나오셨거든?
뉴비였습니다. 아, 암튼 먹어야겠다.
아니, 괜찮아.
피카츄.
À, 알겠어요.
냠냠냠냠. 냠냠냠냠냠.
네.
냠냠냠냠냠.
왔어.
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
네.
레쿠한테도 도와달라고 하자.
냠냠. 오.
<coughs>
오, 떡꼬치 맛있겠다. 냠냠냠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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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
보통 이렇게 입고 많이 했잖아.
아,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반바지. 네.